네, 중학교 1학년 천재 소영순 문법 시작하겠습니다. 문법은 살짝 천천히 시작할게요. 비동사가 뭔지 우리 다 알고 있죠? 자, 비동사 원형은 be입니다. 자, 뜻은 1번 이다, 2번 있다 라는 뜻입니다. 자, 원칙을 가르쳐 드릴게요. 한 문장에는 하나의 동사만 쓸 겁니다. 우리가 한글로 얘기해서 동사 해석해서 어쩌고 한 다 이렇게 되는 게 동사거든요. 그럼 우리가 하나의 문장에 그랬다 저랬다 이럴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동사는 한 개만 쓸 수 있습니다. 그게 원칙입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 자, 비동사와 일반 동사, 비동사와 다른 동사를 붙여서 쓰시면 안 됩니다. 그걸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비동사의 뜻은 이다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흔한 예문을 보겠습니다. 자, 나는 이다 행복한. 합치면 나는 행복하다가 됩니다. 자, 여기 있는 이놈을 보어라고 할 거예요. 얘는 주어, 얘는 동사라고 할 거고, 얘 당연히 비동사니까. 보어는 뭐냐면 이 주어의 자, 상태, 감정, 신분, 정체 같은 것을 보충 설명해주는 말입니다. 자, 우리말은 이렇게 안 생겼어요. 그래서 비동사와 형용사를 합쳐서 이제 뭐 서술어 이렇게 뭉뚱그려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말과 굉장히 다른 부분이 비동사 부분을 이해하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이 자, happy를 지금까지 자, 행복하다라고 항상 생각해 왔어요. 얘는 행복한인데 이렇게 생각 안 하고 행복하다라고 생각하니까 아이들 어떻게 생각해요? 아, 비동사는 이다, 행복하다 두 개를 합치니까 아, 한 문장에 동사가 두 개가 되겠구나. 틀렸습니다. Happy는 행복하다 였던 적이 없어요. Happy는 계속 행복한입니다. 그래서 한 문장에는 한 개의 동사만 쓰는 게 원칙입니다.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그다음 비동사 두 번째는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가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there is, there are 할 때 여기가 바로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 얘기는 좀 나중에 하고, 그래서 이 비동사의 축약형을 아셔야 돼요. 자, I에는 am밖에 못 쓰는 건 알고 계시죠? you에는 are, he, she, it 이라는 3인칭. 자, 3인칭 단수 뭐죠? 나 빼고 너 빼고 한 개 또 혹은 한 명이면 전부 3인칭 단수라고 부를 겁니다.
그래서 he, she, it이 대표적인 3인칭 단수고 be동사를 합쳐서 his, she's, its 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리고 we, you, they 같은 여러 명, 두 명 이상인 경우 그것을 복수라고 하고 복수인 경우에는 we are, you are, they are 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는 학생이다, 이다라고 썼죠? 그 다음에 she is 에서 방 안에 있다. 그래서 있다 쓰고 뒤에 보통 장소를 어디에, 장소를 나타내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다음 be동사의 부정문은 뭐냐? 그러면 뭐 이다, 있다인 경우에 안 이다, 안 있다 라고 얘기를 할 때 그럼 어떻게 쓰면 되나요? be동사의 뒤에다가 not을 붙이시면 됩니다. 즉 is not은 isn't로, are not은 aren't로 줄였습니다. am not은 이런 걸로 줄여서 쓸 수는 없습니다. 기억하세요. am not은 줄여 쓰지 않습니다. be동사의 의문문은 주어와 동사의 자리를 바꾸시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 자, 나는 학생이다. 의문문으로 나는 학생이니? 라고 하는 경우에 am I a student? 주어와 동사가 자리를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마찬가지, 그녀는 방 안에 있니? 라고 할 때 is she in the room? 하시면 의문문이 됩니다. 그 다음 여기에 대답은 내가 학생이 맞으면 yes. 설마 자, 나는 학생이니 물어봤는데 응, 나는 학생이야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 없겠죠? 응, 너는? 그래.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닌 경우 no 하고 you are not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안 어렵죠? 그리고 are not은 aren't로 줄여 쓸 수 있겠죠. 그다음 두 번째, 이제 be동사가 아닌 일반 동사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동사라는 걸 전에 설명해 드린 적이 있어요. 해석해서 뭐뭐하다 라 끝나면 전부 동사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 동사에서 전체 모든 동사 빼기 be동사, be동사는 이제 이해했죠? 그 다음에 조동사, 이 두 개를 뺀 나머지를 뭐라고 하냐 하면 일반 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be동사와 일반 동사를 한 문장에 같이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칙은 한 문장에는 동사 한 개가 원칙이에요. 그래서 자, 여기서 동사를 찾으면 나는 한다. Baseball, 야구를 every day, 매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반 동사는 동사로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낼 때 쓰고, 자, 현재 시제이면서 주어가 3인칭 단수, 주어가 3인칭 단수, 3인칭 단수 뭐라고 했죠? 나 빼고 너 빼고 한 명, 한 개면 전부 다 3인칭 단수입니다. 인 경우에는 동사 원형에 s나 es를 붙이고 3인칭 단수가 아닌 경우에는 동사 원형을, 이 말은 자, 잊어버릴게요. 원형을 그대로 쓰나 이렇게 쓰지 않겠습니다. 자, 일반 동사는 시제 혹은 부정문 혹은 의문문일 때 조동사의 도움을 받는 아이입니다. 근데 여기서 1인칭, 2인칭, 그 다음에 복수의 경우에는 do라는 조동사를 사용할 거예요. 오직 3인칭 단수의 경우에는 does를 쓸 겁니다. 현재일 때. 아, 과거면 주어가 몇 인칭이든 몇 명이든 상관없이 did를 쓰실 거예요. 아, 미래면 상관없이 will을 쓰실 겁니다. 이거 다 뭐예요? 조동사예요. 대부분의 일반 동사는 그냥 알고 있는 거에다가 s 붙이면 돼요. Eat, eats, like, likes 붙이시면 돼요. 무슨 말이냐면 얘는 발음상의 차이가 있는지만 보여주는 거예요. Eat는 eat, like는 likes 이렇게. 근데 만약에 S, C, H, S, H, O, X로 끝난 경우에 발음상의 약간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finish 라고 했을 때 finishes 이렇게 하기는 어렵고 듣는 사람도 알아듣기 힘들어요. 그래서 es를 붙이고 finishes 이렇게 발음할 거예요. 즉 s나 es는 그냥 주어가 3인칭 단수인지 아닌지를 듣는 사람에게 좀 더 명확하게 전달하는 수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면 발음은 원래 장모음 이 발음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이제 자음 y는. 그래서 cry, study 이렇게 하게 되어 있는데 이건 이런 거예요. cry 하고 이렇게 쓰면 자, 이게 우리 눈과 다릅니다. 그래서 영어권에 있는 사람 눈에는 어떻게 보이냐면 리을, 지읒, 시옷 이런 식으로 보여요. 읽을 수가 없어. Y는 자음의 하나이기 때문에 자음 다음에 자음 다음에 자음인데 이거 어떻게 발음해야 되지? 이런 혼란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Y를 버리고 장모음 이 소리가 나는 I, E로 대체함으로써 보는 사람에게 정확히 이게 모음이구나라는 거를 알게 해줍니다. 그래서 cries 라고 편안하게 읽을 수 있게 바꿔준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 y를 i로 바꾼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불규칙하게 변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거 take 한 개 정도 있어요. 그 다음에 모음 y로 끝나는 거 얘기 안 했죠? 왜 안 했냐 하면 그냥 편안하게 바로 s 붙이시면 됩니다.
일반 동사의 부정, 부정문 뭔지 얘기했죠? 자, 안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 영어로는 not이라고 하는 게 들어가면 부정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까 얘네는 조동사의 도움을 받는다고 했어요. 조동사 do, does, did의 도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일반 1인칭, 2인칭 복수인 경우에는 do가 나와서 도와줄 거고 3인칭 단수의 경우에는 does가 나와서 도와줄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I live in Seoul 이렇게 했을 때 얘는 사실은 do live의 줄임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여기에다가 만약에 not이 없다면 이렇게 쓰면 이렇게 방치하면 안 되고 반드시 이렇게 줄여서 쓰셔야만 돼요. 근데 얘를 다시 not을 붙이고 싶으면 요 사이에다가 이 사이에다가 not을 써줘야만 돼요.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부정문을 쓸 때는 I do not live in Seoul 이렇게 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 주어가 민호가 되었습니다. 민호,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한 명이죠. 민호는 원래 does come 해서 comes 이렇게 써야 정상인데, 자, not을 넣고 싶으면 이 사이로 not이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얘네가 쪼개져 다시 나온 거예요. 그래서 does not come home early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어, 그렇구나 하고 시원하게 이해를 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예문을 통해서 연습을 해 보셔야만 되니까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